네, 안녕하세요. 미니입니다. 오늘은 오뎅, 아, 엄, 어, 오뎅은 일본말이니까 우리말 쓰도록 할게요. 어묵 토핑을 만들어 보려고 <clears throat> 하는데, 일단 준비물은 빨리빨리 말할게요. 천점, 그리고 가위, 어머, 칫솔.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쓰는 칫솔인데 너무 작아서 못 쓰는 거. 그래서, 그리고 물때, 그리고 물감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, 어, 퍼머넌트 옐로우 딥 물감을 준비해 주세요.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만 있으면 되고, 일단은 요 천점을 염색해 줄 거예요. 이거를 약간 어묵색만 나도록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물감을 하나만 더 좀 준비해 줄게요. 주황색 계열 물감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, 주황색이 어딨지? 음, 주황색 계열 이 없을, 아, 여기 있다. 이게, 이게 제가 작은 천점 다 쓰고 여기다가 물감을 넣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. 옛날, 얘 주황 색깔 물감 한 번 더 준비해주세요. 일단 얘랑 섞도록 할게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러면 조금 그 어묵색이 나오죠? 그 저는 그냥 이렇게, 이렇게 꼬부라진 떡볶이에서 파는 거 말고 떡볶이 안에 들어가는 그런 어묵 토핑을 만들 거예요. 근데 이 아쿠플라스틱 점토로 하면 이게 질감이 잘 안 살아날 것 같아서 천점으로 하는 거고요. 이렇게 색깔 내주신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, 요 주황색 물감을 음, 이게 굳어서 잘 안 나오는데 이게 굳었어요. 왜 굳는지는 모르겠는데 뚜껑도 잘 닫았는데 이렇게 굳었을 때는 이쑤시개가 필요해요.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이걸 뚫어주면 돼요. 아, 뚫었다. 됐어요. 한 요 정도만 묻혀주면 될 것 같고, 이걸 다시 닫아준 다음에 물감은 여기서 피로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닫아주시고 얘도 골고루 섞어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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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고루.
제가 이번에 어, 계속 어묵 토핑을 만들려고 시도를 했는데 잘 만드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망쳤거든요. 이 주황 색깔 물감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. 노란색 물감을 좀 더 추가해줘야겠어요. 저희가 제가 댄스를 배우는데 이번에 사뿐사뿐 유, 그 좀 조금 지난 노래지만 어 그걸 배우거든요. 원래 그, 그 뭐냐 뭐냐 지드래곤이랑 태양이랑 부르는 Good Boy 배우고 지금은 사뿐사뿐 배우는 중인데 사뿐 댄스 너무 재미 너무 재밌어요. 근데 물감이 한 번에 남았네. 이만큼 안 필요한데 아까워. 물감 낭비. 여러분, 물감 낭비는 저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왜 제가 <gasps> 너무 노랗게 됐다. 네, 잠시만요. 저처럼 하지 마세요. 네, 천점을 조금 더 추가해서 이렇게 색을 했는데 하, 왜 이렇게 비율이 안 맞죠? 저 손도 닦고 왔어요. 물티슈. 얘 조금만 더 할게요. 주황색. 약간만 터치 정도만 해줬고요. 아, 또 묻었어. 손 닦았는데. 제가 손에 묻는 걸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오늘은 좀 짜증이 나네요. <laughs> 오늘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맨날 교환 영상만 올려서 정말 죄송하고요. 저도 교환할 분이 필요한데 좀 빨리 댓글을 어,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주세요. 제가 확인 못한 것도 있지만 아직 댓글이 없는 걸로 저는 알아요. 섞는 동안 덕담이나 합시다. 음. 제가 덕담하는 걸 좋아, 좋아하는데 여러분이 조금 싫어하실까봐. 그래서 구독자가 점점 늘고 있는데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딱 오뎅 색깔이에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밀대로 밀어줄 거예요. 어, 이걸 안 좋다. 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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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대로. 밀대로. 저는 아크릴 밀대 이거 칠천오백 원짜리인데 그렇게 다른 밀대하고 다르지는 않아요. 그냥 똑같아요. 밀대는. 그래서 이거 사시기는, 이, 사, 이거 사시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그 그냥, 그냥 아크릴 밀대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희가 뭐 전문 막 이거를 평생 하실 분 아니면 그냥 아크릴 밀대로 사세요. 이거 별로 안 좋아서.
근데, 근데 이게 묵직하고 잘 밀리긴 해요. 밀리기는. 음, 이게 좀 잘 안 달라붙었으면 천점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. 뜨뜨뜨. 이렇게 골고루 앞뒤로 하면서 밀대로 밀어줄 거예요. 어, 우와, 찢어지면 안 되는데. 찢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. 저는 이 시정질 잘 안 하는 이유가 여러분과 음, 좀 불편하시더라도 여러분과 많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인데 그냥 할까요? 약간 약간씩만 두꺼운 부분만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시정질 하면 너무 영상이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밀어주시고 끝! 한 저는 요 정도만, 요 정도 두께로 밀어주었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음, 칫솔을 사용해 줄 거예요. 칫솔로 여기를 어, 오뎅의 그 질감을 표현해 줄 거예요. 톡톡톡톡 오뎅의 질감을 이렇게 하면 진짜 질감 표현이 잘 되더라고요. 얘 골고루 해야지 몇 군데만 하면 좀 이상해 보여서 꼼꼼하게, 이게 잘하면 얇으시면 찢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고 두께를 가늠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진짜 어묵 표현 같아요. 꼬불꼬불 하니까. 헐, 찢어질 것 같아요. 뜨뜨뜨. 아, 이거 보고 하는 거는요. 메리님? 메리님, 메리님도 아니다. 그냥 제가, 제 아이디어입니다. 그냥 다른 영상, 메리님 영상 조금 참고했습니다. 메리님 영상 참고를, 메리님 영상 참고를 했고요. 메리님 영상을 참고했습니다. 이렇게 질감 표현해줬는데 화면은 좀 이상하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괜찮아요. 이거 근데 질감 표현하다가 찢어질 것 같아요, 저는. 이게 질감 표현할 때 이렇게 찢어질 거라 생각을 못했어요. 아, 바보 같아. 바보 인증입니다. 음, 음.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반복해서 지금 시간도 많이 걸렸는데 어, 이거 보시는 여러분 많이 지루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일시정지를 안 하는 이유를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. 그래서 지루하신 여러분들은 이거 다 끝내셨는데 계속 제가 이거 하는 거 보고 답답하신 여러분은 그냥 건너뛰기 하셔도 좋습니다.
하지만 시간이 좀 넉넉하신 분들은 계속 보셨으면 더 감사하겠고요. 안 떨어져 왜 이렇게 잘? 죄송해요, 짜증내서. 이렇게 이번엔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내 질감을 표현해 줄 건데 이번엔 그냥 살짝살짝 할 거예요. 아까 전에 너무 촘촘하고 이렇게 진하게 하니까 좀 벌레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촘촘하게 아예 자국이 잘 안 나게 그냥 촘촘하게만 내주려고 합니다. 이미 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하고요. 아니, 이렇게 질감을 표현해줬고 뭐, 뭐, 질감을 약간 약간씩만 표현해줄 거예요. 이렇게 질감을 또 표현해줬는데요. 이렇게 이거 하신 다음에 삼십 분 건조하고 올게요. 네, 지금 정확히 십삼 분 지났는데 저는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냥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얘를 일단 가위로 잘라주세요. 어, 왜냐면 평평한 데서 해야 되니까 가위를 잘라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얘를 아직 다 안 말랐는데 여러분은 삼십 분 굳히신 다음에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지그재그 하면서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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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세모 형식으로 오뎅이 완성이 됐고요. 저 나머지는 제가 삼십 분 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방법만 알려드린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이상으로 오뎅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